양태, 양태. 이야. 어허, 제법 크다. 어.
기분이, 기분이 약한.
예?
한번 잡았어요.
<laughs> 군술 한 마리요. 양태가 엄청 커. 오늘 양태 한 마리 현재까지. 양태가 엄청 크네요. 요거 해 떠놓으면 엄청 맛있어요. 쫀득쫀득하게. 예? 아, 쫄복이라고요? <laughs> 이
쫄보요, 쫄보.
뭐가 들었어요? 쫄복이가?
말하고.
쫄복가 숭어 한 마리네. 어허, 아까 활짝 뛰더만은 요 녀석이 뛰었구만. 쫄복 한 마리, 아, 쫄복 두 마리, 양태 한 마리, 숭어 작은 거 한 마리. 와, 진짜 반갑대. 참 힘들게 잡은 고기다. 예쁘다. 오늘은 여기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.